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오늘 14분의 새 영세자가 나옵니다. 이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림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하느님, 저희를 하느님의 모습으로 명히 창조하시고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가. 산 위에 서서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의 저 말. 평화를 선포하고 기쁜 소식을 전하며 구원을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전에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이 마지막 때에는 아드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천사들은 모두 그에게 경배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이 세상에 왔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계셨다. 와 가장 가까우신 외아드님 하느님이신 그분께서 알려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아들이 되시고 사람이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이 교환이 오직 사랑이라는 이름만으로 이루어졌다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기뻐해야 하는 하늘에서 내려오셨음을 저는 믿나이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이날 우리 모두 이어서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무엇을 청합니까? 신앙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줍니까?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영원한 생명은 참 하나님을 알고 하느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주님, 성령으로 축복한 이 물의 신비를 통하여 그들이 영으로 새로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나는 성부와 성자와 성부와 성자와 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크리스마 도유를 하는 예식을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받으십시오.
세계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형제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몸소 창조하신 만물이 아버지를 찬미하나이다. 아버지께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깨끗한 제물을 드리게 하시나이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오늘 정말 주님 성탄이 대축일에 또 하느님의 자녀들이 14분이나 이렇게 탄생했다는 것은 우리 공동체, 우리 성당의 어떤 기쁨이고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